안녕하세요. 곤충농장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오늘 밀웜 나갈 걸 준비 좀 할 건데요. 오늘 한번 얘네들 분류해가지고 택배 싸는 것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번씩 다시 틀어줍니다. 돌려줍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분류한 대짜들이고요. 보시면 아주 싱싱하죠? 보시면 이거를 마리수를 어떻게 다 세냐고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보면 이렇게 제가 적어놨어요. 100마리 기준이고요. 100마리 소자로 100마리일 때 2.5g, 중일 때는 7g 정도 되고, 대 같은 경우 14g 정도 되는데, 이거 딱 100마리로 제가 무게를 이렇게 적은 건 아니고 대략 한 120마리? 한 20%씩 더 잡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, 왜냐면 너무 정없이 딱 100마리씩 이렇게 세가지고 주는 건 좀 그렇잖아요. 좀 여유 있게 줘야 되기 때문에. 아까 말씀드렸던 반찬통이 요겁니다. 요거. 이것도 일일이 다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여기다 담아드리는 건데, 한 번은 제가 여기다 담아드렸더니만 그 후기에다가 싼 티 난다고, 아무리 싸게 팔아도 그렇지 여기다 담아주냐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잘못한 부분이면은 좀 어떻게 사과라도 <laughs> 드리겠는데, 아무리 생각해도 어디다가 담아드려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나름대로는 저도 이제 신경 써서 이거를 선택한 건데, 이걸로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통을 올려놓고 온을 누르면 hello 뜨고, 0g에 딱 세팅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무게를 보시면 오늘 1500마리니까 1000마리면은 140g, 500마리면은 70g, 합 210g. 지금 7.8g이죠. 그러니까 사람들 보면은 요게 100마리나 돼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밀웜이 좀 몰려 있어서 그렇지 상당히 이게 많은 거거든요. 그래서 하여튼 담아 보겠습니다. 어느 정도 되는지.
전화가 들어와서 잠깐 꺼졌어요. 이렇게 해서 좀 넉넉하게 이렇게 넣어주고 있는데, 지금 보시면 통이 벌써 꽉 찼죠? 이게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담아드리면 분명히 얘네가 죽을 확률이 높아요. 얘네 이렇게 손 넣어보면 따뜻하거든요. 왜냐면은 얘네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마찰로 인해서 열이 발생돼요. 근데 이거를 그냥 그대로 저 좁은 통에다 넣어버리면 여름 같은 경우는 뭐 거의 100%라고 보면 돼요. 죽을 확률이. 분류 작업이 끝난 애들이고요. 이물 제거하고 약 1500마리 정도 됩니다. 지금 아까 그 통은 좀 작기 때문에 지금 이 조금 더 큰 일회용 통에다가 지금 밀기울을 우선 담았고요. 여기에 넣어줄 겁니다. 여기에도 거의 꽉 차죠. 좀 여유가 있긴 한데 상당히 많은 양입니다. 밀기울 200g을 우선 같이 넣어드려요. <clears throat> 이것은 서비스. 영상 찍다가 이렇게 전화가 오면 끊어져요. 여튼 상하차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바쁘다 보니까 박스를 막 집어 던지거든요. 그래서 뭐 좀 작은 박스는 괜찮은데 조금 커지면 이렇게 사면 이렇게 막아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야 던져도 터져가지고 밀웜이 기어 나오거나 이런 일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택배를 발송해 드립니다.
뭐 그 한 마리씩 어떻게 다 이렇게 분류하냐 잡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택배 싸는 거 하나 찍어봤고요. 네, 앞으로도 가네존 굼벵이 농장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만 바이바이.